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좁은 문입니다. 좁은 문. 어, 제가 주보에 Quo Vadis Domine라는 몇 가지 글을 수록해 놨습니다. Quo Vadis Domine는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그리고 교회가 기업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수많은 부목사들이 그 기업화를 배우고 나옵니다. 교회가 어디로 갈 것인가? 예수님은 어디로 가고 계시는가? 교회가 기업화되고 있다면 그 밑에 있는 수많은 교인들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을까요? 놀라운 일이죠. 상자 속으로 던져놓은 돈이 짤랑하고 소리를 내는 순간 구원받는다. 이게 바로 알브레히트의 대주교의 명언입니다. 독일 마인츠의 대주교가 되기 위해서 엄청난 선거 비용을 탕진한 어, 알브레히트 대주교는 빚을 갚기 위해서 교황청에 면죄부 판매권을 요청합니다. 결국 이 탐욕은 종교개혁의 불씨를 지폈고 마르틴 루터는 이렇게 반박합니다. 돈이 상자 속에 짤랑하고 떨어지면 욕심과 탐욕도 분명히 증가한다. 할렐루야. 그리고 미국 상원 채플 목사였던 어, 리차드 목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로 이동해 철학이 되었고 로마로 옮겨가서는 제도가 되었다. 그 다음에 유럽으로 가서 문화가 되었고 마침내 미국으로 왔을 때 교회는 기업이 되었다. 거기 한술 더 붙여서 김재환 영화 감독은 교회는 한국으로 와서 대기업이 되었다. 이렇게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기업화되고 있습니다. 그럼 교인들은 어떻게 되어가죠? 모든 교인들은 그 분위기에 휩쓸려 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거기에 좁은 문이라는 오늘 말씀이 나온 것입니다.
모든 신앙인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주일예배를 드립니다. 그 십자가 앞에는 두 개의 길이 있어요. 두 개의 길. 하나는 탐욕과 배반의 길, 탐욕과 배반의 예배를 말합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척 합니다. 똑같이 말씀도 읽어요. 똑같이 눈물도 흘리며 찬양도 합니다. 똑같이 헌금도 많이 합니다. 똑같이 기도도 해요. 더 재밌는 것은 똑같이 감동도 받아요. 그러나 그 사람은 십자가 앞에서 정녕 고난을 등지고 넓은 문으로 가고 싶어 합니다. 교회를 다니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이러한 부류의 사람에게는 교회 건물이 크고 멋있어야 돼요. 자녀들 프로그램도 좋아야 하고요. 감사의 예배가 아니라 충분한 명분을 가진 덕을 보기 위한 예배죠. 우리들의 신앙의 선배들은 이랬을까요? 이것이 다 기업화된 교회에서 배워온 우리들의 상황입니다. 그 사람의 신앙생활에는 십자가가 없어요. 안창호의 신독사상이 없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의 예배가 있어요. 사랑과 헌신의 예배예요. 십자가를 가슴에 안고 헌신과 봉사를 하며 그 사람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싶어 합니다. 향유 한 옥합을 깨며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는 마리아처럼, 오직 순교하는 스테판처럼, 기도로 죽기를 각오하는 에스더처럼, 사자 굴일지라도 주님을 찬양하는 다니엘처럼, 감옥을 자신의 선교 현장으로 만들었던 사도 바울처럼 온전히 드리는 예배입니다. 여기에는 백십 년 전에 이번 주에 죽은 안중근 의사의 희생과 같은 십자가가 들어있어요. 그 사람이 없었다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독립이라는 게 그냥 때가 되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쌀을 넣고 밥솥에 놔두면 밥이 되나요? 정기를 꼽아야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고난이라는 것입니다. 남을 위한 고난, 민족을 위한 고난, 희생, 그게 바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와서 축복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축복을 배우는 것이에요. 그것을 우리 자녀들한테 물려주는 것이에요. 부족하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내가 주를 믿고 가는 것이 교회입니다. 예수사랑교회는 좁고 협착하더라도 그 길에 좁은 문이 되고 싶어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과 유럽과 아시아를 완전히 지배한 로마 제국이 있었어요. 그 로마 제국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로드, 길이에요. 그 길은 군사도로입니다. 세계를 정복하고 지배하기 위한 통로였죠. 마차와 마병이 지나다니는 넓은 길이었죠. 요즘은 그 길에 탱크가 지나다니고 장갑차가 지나다니는데요. 그 당시에 모든 길은 결국 로마로 통하고 있었습니다. 로마 제국이 라지 게이트, 큰 문이었죠. 넓은 문, 넓은 길이란 일차적으로 로마로 향하는 길을 말합니다. 로마는 로마에 예속된 약소 민족들이 쉴 새 없이 드나드는 곳이었죠. 특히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야심 있는 자들이 로마의 세력을 등에 업으려는 자들이 무수히 드나들었습니다. 출세하려면 로마로 가라. 부자가 되려면 로마로 가라. 그 당시에 야심가들의 구호였어요. 이스라엘 왕 헤롯이 그런 사람이었었죠. 지금은 출세하려면 미국으로 가라. 미국이 큰 문이었죠. 아메리칸 드림. 알겠죠? 그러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좁은 문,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어디인가? 그것이 오늘 말씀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찾는 자가 적어. 내가 가야 할 길이 있어. 그런데 내가 가야 될 길이 있어요. 그 길이 바로 좁은 길이에요. 누구나 가는 길이 아니라 나만이 가야 하는 길이 있어요. 누구나 가니까 가는 게 아니에요. 유행 타서 뭐 분위기가 이러니까 가는 게 아니에요. 나는 죽어도 그 길을 가야 돼. 그게 좁은 길입니다. 바로 청년 예수에게는 서른세 살에 그 길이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총에 맞아 죽었던 마틴 루터 킹 주니어, 에이브라함 링컨이 갔던 길은 넓은 문이었어요? 좁은 문이었어요? 바로 좁은 길, 좁은 문이었죠. 여러분에게는 어떤 길이 있습니까? 우리들은 어떤 길로 지금 가고 있습니까? 십자가의 길을 가시고 계시는 청년 예수에게 제자이면서 친구였던 베드로가 묻습니다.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주여 어디로 가죠? 굉장히 고민한 음성이었어요. 아, 주여 어디로 가요? 제가 따라갈게요. 저도 너무 좋은 데로 가네요. 이런 말이 아니었어요. 지금 분위기가. 내가 생각에는 이 길로 가야 하는데 주님은 이쪽 길로 반대길로 가고 있을 때 베드로가 근심 걱정 속에서 물어본 말이 Quo vadis Domine예요. 아니, 당신이 왜 죽어야 돼요? 베드로와 예수님의 삶의 방향은 너무 달랐어요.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시고 계시는데 제자들은 자신의 세상적인 출세와 성공을 위해서 예수와 함께 로마로 가기를 원했었겠죠. 요즘 교회도 대기업의 꿈으로 꽉 차 있는 것과 같습니다. 교회는 작아져야 합니다. 천국으로 가는 길은 좁은 문이라고 그랬어요. 협착하다고 그랬어요. 왜? 이유가 나와 있어요. 십사 절에 찾는 자가 적으니까. 정말 올바른 교회를 찾는 자는 극히 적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언젠가 팔십 년도 후반기에 어, 교회가 죽어야 예수가 산다라는 어, 책이 참 많이 팔렸어요. 한용상 박사가 썼던 그 책인데, 교회가 죽어야 되는데 교회가 풀풀 지금 살아나고 있어요. 참 의미를 잘 되새겨 봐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가 사회에 헌신해야 하는데 사회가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다고 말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언젠가 이 책이 바로 이천 년대 전반기에는 가장 유명한 책이 됐는데 예수는 없다라는 책이에요. 우리 아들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이 책을 가져오더니 아빠, 책이 잘못됐어. 틀렸네 글씨가. 예수는 있다는데 왜 예수는 없다라고 썼냐요. 참, 그때 제가 충격을 받았죠. 네 말이 맞다. 지금 이 시대가 예수가 없다. 지금. 여기에 보면 부제로 뭐라고 썼는 거 아니? 예수를 안 믿는 것보다 훨씬 더 문제인 것이 그릇 믿는 것이다. 예수를 바로 믿지 않는다면 차라리 믿지 않는 게 낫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사람은 유명한 종교학 박사죠. 다시 본문으로 가서 제자들은 불쌍한 모습으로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라고 묻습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죠? 궁금하죠? 바로 거기에 나와 있어요. 삼십육 절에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그랬어요. 여기에서 지금 나오라는 입장은 무슨 말을 이야기한 거죠? 너의 이성적인 생각으로는 도저히 갈 수가 없지. 후에 later 성령이 임해야 갈 수가 있단다. 할렐루야. 성령이 임해야 인생의 방향이 바뀌어요. 아직도 교회를 다니면서 물질적인 축복만을 원하는 사람이 있어요. 십자가는 아무것도 지려고 하지 않고 단 한 가지, 주일에 예배드리는 그 조건 하나 때문에 자기 모든 축복을 독차지하려는 아주 이기적인 기독교인. 우리는 교회에서 뭘 배우는가? 십자가를 배우는 겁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했어요. 우리는 의식주를 위해서 매일 시간을 무지 많이 투자하잖아요.
그런데 삼십삼 절에 기가 막힌 것이 나와요. 삼십이 절도 읽어보죠. 이는 다 이방인이 구하는 것이라. 이방인들이 이렇게 구한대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은 뭘 구해야 하나? 의식주 안 구해요? 그건 하나님이 덤으로 준다고 이야기했잖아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님 앞에 우리가 뭘 구해야 돼요? 너희는 먼저, 먼저. 후에 구해도 돼, 그것은. 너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나라는 뭐예요? 하나님 나라예요. 그의 의. 오늘 굉장히 두 번째 소재가 나옵니다. 그의 의. 그의 의란 무엇이에요? 이것이 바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좁은 문으로 들어갈 것을 구하라 이거예요. 그의 의는 바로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의 나라는 하나님 나라고요. 할렐루야. 인생은 방향입니다. 먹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럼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다 굶어 죽습니까? 더 잘 먹고 더 잘 살 수 있어요. 보세요. 이 좁은 길은 천국으로 통해 있고 천국 문은 좁은 문이에요. 바로 교회가 좁은 문이죠. 십자가의 길이에요. 그러면 천국은 어떻게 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천국은 어떻게 가요? 천국은 교회를 통해서 가는데 그게 바로 천국 문이기 때문에 교회를 통해서 간다는 거예요. 그럼 교회가 뭐예요? 우리잖아요. 할렐루야. 나의 의로 가지 않아요. 천국은. 그분의 의로 가는 거지. 내가 아무리 집을 수채를 사주고 나라를 위해서 내 땅덩어리를 다 헌신한다 해서 그게 천국 갈 조건이 아니라니까요. 아, 그러면 불교인들도 그렇게 다 해요. 이 예수 안 믿는 사람도 그렇게 한다니까요. 그럼 그 행위로 천국 가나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 이름으로뿐이 못 가. 그래서 예수를 믿는 거예요, 우리가. 할렐루야. 그게 바로 그의 의를 구하라 그거예요. 성경에 보면은 요한복음 삼 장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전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이게 민수기 이십일 장 정도에 나온 말씀인 것 같은데요. 그때는 불뱀이 사람들 다 물어서 죽어요. 막 그랬을 때 그때 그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이렇게 구리뱀을 들거든요. 그러면 선포해요. 이 구리뱀을 본 자는 다 나으리라. 할렐루야. 진짜 다 나았어요. 아주 쉬워요. 너무 이지해요, 믿음은. 그런데 그렇지 않는 자는 죽었어요. 뭘 저걸 본다고 내가 병이 낫니? 내가 죽지 않니? 그런 나는 다 죽었다니까요. 이 말씀 하나를 내가 기가 막히게 믿으면은 천국을 간다는 거라. 내가 아무리 이웃을 도와준다 해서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그의 의가 나와요. 거기서. 천국은 교회를 통해서 가고 예수님만을 통해서 가는 것입니다. 나의 의가 아니라 그의 의, 예수를 믿음으로써 천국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도 그 신뢰가 많이 나오죠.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설교 가운데 나왔죠. 바나바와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똑같은 헌신을 했어요. 땅을 팔아서 바나바는 엄청난 은혜를 사람들이 받았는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그 자리에서 죽게 되었죠. 왜 그랬을까요? 이게 바로 성령과 욕심의 차이점입니다. 무엇이든지 주 예수 이름으로 가는 거예요. 내가 예배 한번 드린다고 해서 천국 가나요? 그러면 거꾸로 예배 안 드린다 해서 천국 못 갈 이유가 있습니까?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내 마음이 중요해요. 오늘 내가 주를 선택했느냐, 선택하지 않았느냐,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사람들은 그냥 교회 다니는 거라. 그냥 내 마음은 왔다 갔다 요동쳐요. 그러면 집 한 채 사준 것은 뭐냐? 당연한 감사의 행위예요. 왜? 우리는 죽을 목숨이지만은 주님께서 우리를 살려줬잖아요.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당연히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헌금을 한다? 그 헌금을 많이 낸다 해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사십 일 철야기를 둔다 해서 천국 간 게 아니에요. 사람들 그걸 가지고 막 조건을 이야기하는데 그건 당연한 거라니까요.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헌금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봉사해야 하는 거예요. 왜? 나를 주님께서 은혜로 살려줬기 때문에. 할렐루야.
절대 조건이 아니에요. 어, 마틴 루터 킹과 에이브라함 링컨이 좁은 문으로 가지 않았더라면 오늘 우리 미국에 우리가 살 수 있었을까요? 그분들이 다른 사람들처럼 출세욕으로 세상을 살았다면 우리는 여기서 행복하게 살 수 없었을 것입니다. 소외된 소수민족으로서 자유를 박탈당한 채 노예로 살아가고 있었겠지 않겠습니까? 그러지 않아요? 누군가 한 사람이 좁은 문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미국이라는 나라는 이렇게 전 세계적인 나라가 되지 못했을 거예요. 그분들이 아니었더라면. 그 두 사람의 역할은 너무 큽니다. 자기가 가야 할 십자가의 좁은 길을 갔기 때문이죠. 자기 사명이야. 좁은 길, 좁은 문은 나에게만 주어진 길이에요. 내가 가야 하는 길이에요. 그 길을 가는 거라. 누가 뭐라 해도 남이 가니까 따라가는 것이 인생이 아니잖아요. 출세욕이나 세상욕으로. 예수님이 가야 될 길이 있듯이 우리들 각자에게도 가야 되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사랑교회가 가야 될 그 길이 있어요. 사람들은 가야 될 그 길은 놔두고 맨날 다른 것에 그 서브루틴 아니면 액세서리에 더 큰 비중을 가지고 있을 때가 있죠. 우리는 메인, 메인은 바로 뭐예요? 십자가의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좁은 길입니다. 그 길은 천국의 문과 연결되었으니까요. 하버드를 나오고 옥스퍼드를 나오고 엠비에이를 한 무수한 사람들이 성공한 것이 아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그 사람이 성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만들기 전에 우리에게 주어졌던 그 길이 좁은 길이에요. 좁은 문이에요. 그러니까 그 길은, 그 문은 그렇게 클 필요가 없어요. 나 혼자 갈 수 있는 길이니까. 그 좁은 문과 좁은 길을 찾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안중근의 어머니 조마리아 여사처럼 마지막 자기 아들에게 이렇게 독한 편지를 써요. 수의를 보내며 항소하지 말고 조국을 위해서 거기서 죽어라. 아, 놀라운 엄마예요. 그 어머니 밑에 그런 자식이 나왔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듯이 내가 가야 하는 좁은 길, 좁은 문이 있습니다. 그것을 선택하기를 축원합니다.